여기 세 채의 집이 있다. 언젠가 한 번쯤은 살아본 것 같은 집. 그 익숙함으로 그곳에 집이 있다. 그곳에는 여전히 사람이 살고 있다. 언젠가 한 번쯤은 만났던 것 같은 친숙함으로 그곳에 그들이 살고 있다. 오래된 집에는 오래된 기억이 산다. 그 오래된 기억 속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돌아가야 할 집의 원형을 만난다.
집이란 말은 짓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짓다는 집만 짓는 게 아니라 밥도 짓고 옷도 짓고 글도 짓고 뭔가를 창조하는 것을 우리는 짓다고 그랬는데 그 짓이 바로 집이 된 거예요. 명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보면 우리가 뭘 창조한다, 만든다, 짓는다. 그 중에서 최고를 집으로 본 것이죠.
집이 곧 그 사람이다. 이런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투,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옷차림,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집은 그 사람을 설명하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일까? 집은 그 사람의 내면 세계가 아닌가 싶어요.
콘크리트로 만든 집은 사실은 인간이 무관심해도 아무런 관심을 두지 않아도 오래 가죠. 오래 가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되질 않죠. 근데 한옥은 인간들이 주는 만큼, 그 집주인들이 관심을 쏟는 만큼 그만큼의 대가로 다시 돌아오는.
전통 건축에서 가장 기억이 남는 것이라고 한다면 역시 마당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집은 실제 이렇게 해보면 적지만 굉장히 어렸을 때 추억으로 보면 큰 집에 살았던 것처럼 착각을 하는데, 착각하는 이유가 마당이 내부 공간이나 마찬가지로 이용됐다는 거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돌아갈 곳, 항상 되돌아갈 곳, 돌아갈 곳, 그리고 가족이 만나는 곳, 그래서 편안한 곳.
집의 느낌은 이불 같아요. 추울 때 이불에 들어갔을 때 되게 따뜻하고 이렇게 편안한 느낌이 들잖아요.
밖에서 그 추운데 겨울에 그냥 열심히 일하다가도 장갑 벗고 다 벗고서 추워서 점심 먹으러 들어와서 아랫목에다 손을 이렇게 쑥 그 기분, 그 감회야말로 지금 말로, 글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요. 무조건 마냥 좋은 것이요. 마냥 좋아.
어렸을 때의 추억과 함께 있는 집이니까 사는 집은 엄격한 의미에서 집이 아니다. 떠난 집, 어렸을 때의 집, 추억의 집, 오래된 집, 오래된 길, 이 마음속에 자기가 잃어버린 공간, 그것이 바로 집이 아닌가.
저희 이제 할머니 댁에 집에 창고가 있었는데 그 창고를 보면 되게 막 많은 물건들 있잖아요. 옛날 추억이 담긴 것도 있고 막 쓰잘데기 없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막 집이란 게 참 한 가족이나 개인의 다양한 뭐 이제 인생이랄까.
송석헌의 수명이 한 300년 됐다면 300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거, 처음 지었던 대로 있었던 게 아닙니다. 예, 수없이 변천해 오고 그때 당시에 상황에 맞도록 변천해 왔는데.
한 집에 어떤 사람이 살다가 그 사람이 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살러 들어오면은 이제 그러한 집들 이제 그 사람들에 맞는 집으로 변하듯이 이제 집은 약간 카멜레온처럼 매번 변하는 것 같아요.
오래된 추억처럼 또 한 채의 집이 서 있다. 송석헌. 조선 민가 중 가장 특이한 집으로 평가받는 집이다. 집은 한옥에서는 보기 드문 2층 구조다. 1700년 무렵에 지어진 집이니 300년이 넘은 집이다. 이 집 역시 한 번도 비운 적 없이 후손이 살고 있다.
이 집이 우리 팔대조가 살림나신 집인데, 조상집인데, 우리 조부 어른 내외분 또 내 집사람 이 집에 사다 죽고, 혼자 있는 이도가 조상 제삿날은 참 물 한 걸 떠나도 이 집에서 떠나야 되고, 그래가지고 또 여기 있고, 여기 와서 산 지도 이제 한 70년 됩니다.
아들들은 서울에 살고 집에는 노인 혼자 살고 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옷 갖춰 입고 갓을 올려 쓰고 방을 나선다. 그리곤 지팡이 하나에 의지해 산을 오른다. 집 뒤로 잇대어 있는 산, 조상들이 모셔져 있는 선산이다.
노인이 절을 올린다. 올해로 81살. 부모 떠난 이래 평생 동안 걸러본 적이 없는 문안 인사다. 절을 올리고 나면 산소 주변을 조용히 걷는다. 마치 생시의 부모를 대하듯 조용하고 조심스럽다.
집에 있으면 날 새면 <coughs> 올라왔다 성묘하고 점심 먹고 또 해질 임시에 이러고 어디 이제 갔다 오면 오줌을 또 여서 성묘하고. 옛날은 어른이 방에 계시면 이 사방 돌아서 손을 여서 방이 드슨동 차군동 그 보고 추우면 불 넣고 이래 때문에 이 산소는 뭐 손 열 수도 없고 그래서 둘러보기만 하고. 3년이라고 이태거든요. 만 이태 매시고 대상 지내고 석 달 만에 담살 지내고 이제 빈소를 철빈했습니다. 그 3년을 내가 뭐 나는 그래도 옷을 갈아입긴 갈아입었어요. 갈아입었지만은 집에 어른은 우리 조부 돌아가시고 3년 옷을 한 번도 안 갈아입고 3년 나게. 그게 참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 날 같은 걸 촬영을 해서 또 방영을 하기에.
대대로 효와 학문을 지엄하게 지켜온 집이다. 조상 문안을 마치고 돌아온 노인에게 집 소개를 부탁했다.
이건 송석헌이라는 건 이제 저 위에 저 솔잎 섰고 솔 옆에 돌기 섰다고 그 송석헌이요. 송석헌이고 또 이거는 송석헌에 대한 기문인데 그 송석헌이 어째서 송석헌이란 그 기문이고 여긴 마로고요. 저짝이 이제 방인데 아들 거처인데 그 어른과 같이 살 수 없어서 이 방보다 저 마로나 방이나 좀 낫잖아요.
송석헌은 1700년경 권이번이 아들을 분가내며 지어준 집이다. 경사가 심한 비탈을 그대로 살려 기단을 쌓아 짓다 보니 2층 구조가 되었다.
이건 공부하는 때문에 학습당이라고 배우고 익히는 마로고 여기는 시원하게 하다고 이제 낙양각이라 서늘한 걸 드리는 집이라. 알테가 방인데 지금 말하면 응접실이에요. 이제는 뭐 내 혼자 있으니 사용하도 안 하지. 오는 손님도 없고.
이제 <clears throat> 일신당이란 여가는 사우들음 거치하는 데고, 저 경독제란 데는 그 방은 외손이 거치한 방이고, 복판에 두 칸 마로고, 내 손을 밥해 먹는 제가 25해 만이에요. 25해 전에 집사람이 계단에 널져가지고 서울병원에 가서 10년을 있다가 12년 만에 그래 죽었어요. 이 방이 이제 아들은 거치한 방이고, 저 방이 며느리 거치한 방이고. 옆신은 사랑어른 돌아가시고 거의 3년이게 만 이태 석 달을 사무집 신신했고 집에 있으나 어디 가나.
아내가 떠나면서 안채는 벌써 20년 넘게 비어있다. 이 크고 넓은 집을 다 비워두고 노인은 겨우 사랑채 한 칸을 쓰고 있다. 조상이 살던 곳이니 죽기 전에는 떠나지 않는 게 자식의 도리라는 게 노인의 믿음이다. 해가 지자 장작 몇 도막을 주워들고 아궁이 앞으로 간다. 긴 겨울밤을 나자면 충분히 불을 넣어두어야만 한다. 구들이 잘 놓여진 집이라 이렇게 한 번 들이고 나면 아침까지 온기를 잃지 않는다.
어르신, 지금 떼놓으면 밤새 따뜻하나요?
예. 아침에 요만큼 갖다 떼고.
하루에 두 번 떼세요?
예?
하루에 두 번.
예, 두 번.
장작 한 다발 넣어두고 노인은 다시 사랑채로 오른다. 그렇게 송석헌의 밤이 깊어간다. 다음 날 아침 일찌감치 나갈 채비를 한다. 정작 젊었을 때는 외출이 드물었는데 나이 들면서 부쩍 오라는 데가 많아지고 있다. 노인이 찾아온 곳은 봉화문화원.
어제 요
오래된 집 하나를 뜯었는데 거기에서 문서 하나가 나왔다고 한다. 그것을 번역해달라며 요청을 해온 것이다.
예, 오늘 건 요거.
이런 한문 문서를 번역할 수 있는 사람도 이제는 많지 않다.
장사인지 고고 집을 지을 때 이제 상량식을 하는데 이제 상량문이거든.
네.
그를 지어가지고 상량 제사를 지내고 상량문은 그 상량 꼭대기 엮고, 그럼 여보면 다시 그 낼 수가 없고 백장 이런 게 없는 걸 이대로 내놓으 아리가 없어가지고 역한데
이번만이 아니다. 여기저기 한문 문서를 번역할 일이 생길 때마다 늘 노인에게 요청이 온다.
근데 운구정사가 지금 춘향에 있다고 하지 어떤 정확한 위치를 모르거든요, 지금.
뭐고 뭘 정확한 위치를 모르.
그럼 이거 집을 다 안 지도 이거 상향문을 하시면, 예, 여기 있긴 있는데.
상량문 집 짓기 전에 이 상량문 받아난 그 옥미취고로 되지 않은 거로 신은 그 유지성 신은 고미성이라 아직 이루지 못했다.
상량문은 집의 역사와 집이 지어진 동기를 적어 상량한 기둥 속에 넣어두었던 문서다.
우리 그 동해 선생님 그런 아버지 되시는 분도 3년 심우한 그 효자시고, 우리도 동해 선생님도 또 어른 돌아가시고 3년 심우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또 학문하는 걸 게을리하지 않고 그래 하는 그 보면은 신세대 그 사람들도 좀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정신은.
음. 음.
돌아오자마자 중절모를 벗고 다시 갓을 쓴다. 외출해서 돌아오면 늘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 바로 문안 인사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갔다 들어왔으니 조상에게 인사를 올려야 한다. 노인이 지켜가는 자식의 도리다. 산소에서 내려오자마자 지필묵부터 꺼내놓는다. 한학자들의 모임에 제출할 한시라는데 81의 나이에도 글씨는 한치 흐트러짐이 없다.
아, 저렇게,
조용하던 송석헌의 손님이 찾아왔다.
예, 저렇게.
정기적으로 찾아와 한학을 공부하는 제자다.
이리 올라앉게. 그, 뭐, 그 다음, 편했는가?
그 뭐 택내가 다 자재 남아도 다 펴는가?
예.
제자는 아예 걸레를 싸가지고 왔다. 집안에 있는 걸레를 쓰면 스승이 그걸 빨아야 하니 아예 걸레를 싸와서 닦아내고는 그걸 다시 가져가는 것이다. 그 옆에서 스승은 서둘러 한시를 마감한다. 제자 손에 들려 보내려는 모양이다.
글씨도 안 되고 뭐 글도 안 되고 <laughs> 이런 걸 가져가서 뭘 하시려고.
제자는 이불까지 사왔다. 요즘 같은 세상에 스승을 모시는 법도가 옛 사람들의 것과 다르지 않다.
아이고 그 뭐 그래 자꾸 그래서 너무 불안해.
마음에 드실런지.
아이고 마음 듣더니 너무 화려한 게 내한테는 당찬치 뭐. 이 성암고등에 근무하고 안동대학 한문 강사리.
제자가 문서를 꺼내든다. 일주일마다 이렇게 문서 하나씩을 들고 와 번역을 부탁하고 가르침을 받고 간다고 한다.
예. 현와 이도라고 하는 분이 지은 글인데요.
언제쯤 양반인동 잘 모르겠어요.
아, 예. 19세기에. 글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현와 이도라는 조선 중기의 문인이 읍선대라고 하는 최치원의 유적지를 방문하고 그 감상을 적어놓은 글이다.
과읍선대 최고운 유지라 근동이마 용담노에 요리 뭐지?
예.
화사합장공 한사장이라 한사장이라 땀이 저 장같이 나와 간장같이 나와.
간장같이 흘러내립니다.
읍선대가 최고 유지란 말이야.
예. 없던 데를 지나가면서 게으른 종과 이제 여윈 말을 타고 용담길을 가는데 화산이니까 이게 뭐 날씨가 굉장히 더웠겠죠.
과 페라. 날씨가 더워요. 이건 차라리 영자되고 어찌 영자 어찌 고영적이 모를까.
옛 문법에 따라 막힘없이 읽어낼 줄 아는 한학자도 이제는 많지 않다.
선이 우여 구름 발자취가 본래 외로운 게 늙었다.
스승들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제자들이 배워야 할 문서는 아직도 많다.
<clears throat> 소집은 표점이 안 돼 있는데요. 표점을 좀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선생님 그 표점을 먼저 해놓으시면은 제가 4일 날이나 들어오겠습니다.
그래.
원래 선생님한테 지금 한 5년 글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죠? 배운다 그건 없고 오긴 자꾸 오는데 뭐 배울 건 없고 뭐 내보다 훨씬 더 나은데 그래요.
아니, 무슨 말씀을요?
그럼 이렇게 바쁜 사람이 뭐 참 내한테 자주 들어는 내한테 들어봐야 아무 도움도 없는데 다니는데 날 시간 보냈고 기름값이고 그래 필요가 없다 그래도 늘 참 자주 와요.
아니, 선생님.
어느새 밤 10시가 넘어버린 시각, 제자가 서둘러 집을 나선다. 나오지 말라고 해도 말을 들을 스승이 아니다. 스승은 꼭 대문 앞까지 나와 배웅을 한다. 제자가 떠나고 송석헌에는 다시 노인만 남았다. 외롭고 높고 쓸쓸한 그곳에서 집 한 채가 300년의 추억을 견디고 있다.